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우리 골로새서 3장 1절로 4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복된 생각으로 가득 채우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과 심령 속에 또 우리가 생각을 할 때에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 어떤 것인가, 그것을 늘 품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재물이 가장 내 삶 가운데 있어서는 중요하다. 또 건강이 어떤 사람은 중요하다. 어떤 사람들은 또 여러 관계가 중요하다. 또 나의 미래가 중요하다. 혹은 자녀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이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내가 생각하는 그 소중한 것 그대로, 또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것 그대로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있는 것이 내 삶 속에 그대로 잘 펼쳐지면 좋을 텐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이제까지 지나왔던 걸음걸음들을 기억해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다는 것이에요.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내 생활 속에 그대로 나타나면 우리가 기쁘고 즐겁고 또 행복하면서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지요. 그런데 그렇지 못할 때는 우리가 아주 슬픔 가운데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서러운 기억, 좋지 못한 기억을 아주 평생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상처받았던 것, 내가 좋지 못했던 것을 평생을 안고 살아가면서 슬픈 인생을 살아가게 되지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에게 평지풍파가 없었던 것은 아니겠지요. 어려움이 있었고 힘든 일이 있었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것보다는 오히려 기쁘고 즐거운 기억을 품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쁜 일을 떠올리면서 그 모든 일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생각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귀하고 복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좋지 못한 마음을 갖고 좋지 못한 생각을 하면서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김으로 인해서 자기도 불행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불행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은 좋지 못한 생각이죠. 어떤 사람들은 생각을 하면서 야, 내가 이렇게 하면 참 귀한 은혜가 있겠다, 사랑이 넘치겠다, 행복이 넘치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쁨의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생각이 복된 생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저주받는 그런 생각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우리로 하여금 복된 생각을 하게 하는지 같이 살펴보면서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은 나쁜 생각입니다. 좋지 못한 것이죠. 저주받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것은 뭐냐면 사실 악한 영들의 세력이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이 이 사탄에게 지배를 당해가지고 좋지 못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계획을 가지고 내 마음속에 중심을 품고 있는 것이 물질이다 보니까 내가 물질을 좀 많이 가져야 되는데 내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악한 영들의 세력이 들어와서 내가 그런 물질을 더 많이, 어떤 그런 돈을 내 많이 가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강도질도 하고 도둑질도 하고 때로는 살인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면 요한복음 13장 2절에 가롯 유다가 등장을 합니다. 거기 말씀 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롯 유다에게 마귀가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을 이미 집어넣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를 팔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팔아야 될까라고 하는 것만 생각하고 궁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모르시겠습니까? 예수님도 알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야 라고 제자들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차라리 그 사람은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하였다라는 그런 말씀까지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귀에게 생각이 사로잡히고 사탄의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 보니까 그저 뻔뻔하게 그 사람, 그 가롯 유다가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 성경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랍비요, 나는 아니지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각이 있고 뭐 양심이 있다면 아마 아무 소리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뻔뻔하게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가롯 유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이 마귀는요, 우리의 생각을 점령하고 우리의 마음을 점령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마귀에게 사로잡혔더니 가롯 유다가 그의 삶을 다 망쳐버리고 아주 정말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저주의 어떤 상징과 같이 되어버린 것을 볼 수 있지요. 근데 마귀는요, 그냥 우리 마음속에 마귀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틈이 있어야 들어올 수 있는 것이죠.
가룟 유다 속에 마귀가 그런 마음을 집어넣었던 것은, 그런 생각을 집어넣었던 것은 계속해서 그러한 욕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 틈을 보였기 때문에 마귀가 그 속에 비집고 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기는 것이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써보지도 못하고 자살하고 마는 안타까운 일로 끝나게 된 것이죠. 죽은 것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죠. 더 비참한 게 뭔가요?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지옥의 형벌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그 생각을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 틈이 있었기 때문에 그 틈을 비집고 악한 영들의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복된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또 불신앙의 생각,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 성경에는 또 많이 등장을 합니다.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아주 부정적인 생각으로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안 된다, 못한다, 뭐 될 수 없다, 뭐 해봐야 소용없다, 뭐 질 게 뻔한데, 결과는 뻔한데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은 교회에서 뭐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죠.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저희 같은 작은 교회지만 우리가 선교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외부적으로 볼 때, 다른 사람들이 보고 다른 사람들이 판단해 볼 때 선교할 수 있고 다른 교회를 후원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러한 교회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번에도 후원금을, 선교 헌금을 뭐 넉넉히 또 보냈고, 또 교회를 건축하는 그런 건축 헌금도 보냈고, 우리 교회에서 할 수 있는 어떤 재정적인 그런 여력이 풍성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마음과 귀한 생각을 주셨기 때문에, 귀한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실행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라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그렇지 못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안 된다는 것이에요. 아이고, 우리 교회가 먼저 든든해져야죠. 우리 교회 재정이 좀 든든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선교해야 되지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여 년 동안 애굽의 노예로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애굽을 탈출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죠. 40년 동안 광야를 걸어가면서 또 400년 동안 애굽에서 생활하면서 땅만 보다가 세상만 바라보다가 불신앙으로 가득 사로잡혔던 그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와서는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한 곳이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가 정탐꾼을 12명을 먼저 보내죠. 가나안 땅에 가서 좀 탐지하고 와라. 그러한 이야기를 했을 때에 12명 중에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아이고, 안 됩니다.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갈 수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너무나 큽니다라는 것이에요. 그 사람들과 우리가 싸우면 우리는 다 죽습니다는 것이에요. 그 성은 너무나 크고 견고해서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는 무너뜨릴 수가 없고 점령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과 우리가 비교해보면요, 우리는 멧개와 같아서 전혀 아무 도움이 없습니다. 10명의 정탐꾼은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러나 2명의 정탐꾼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젖과 꿀이 흐릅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요, 가나안 땅에 정말로 들어가지 못한 것이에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 편에 서서 생각을 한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죠. 10명과 아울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에요. <clears throat> 잠언 4장 23절에 가서 말씀 보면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릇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2절의 말씀 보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부정적이고 좋지 못한 생각, 그런 불신앙적인 그러한 마음과 생각과 이런 것을 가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우리는 과거에는 세상을 향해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달려갔던 사람들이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우리는 다 죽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금 살아난 귀하고 아름답고 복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세상의 것들은 다 우리가 뒤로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롭게 주신 그런 희망의 것을, 소망의 것을 가지고 우리가 성령으로 살아야 된다는 귀한 말씀이죠. 여기에 있는 그런 말씀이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육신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다 죽는 것이에요. 멸망이라는 것이에요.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죠. 영의 생각은 소망이 되고 평안이 되고 생명이 되는 그런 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 죄악된 세상에서 몸을 담고 살고 있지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걸음걸음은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자신 있게 달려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귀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이러한 복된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복된 사람으로 칭찬할 만, 사랑할 만하며 축복할 만한 귀한 자들이 되어서 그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차고 넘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 하나님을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기도하는 그러한 귀한 마음, 이것이 복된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지요. 에베소 3장 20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clears throat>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능히 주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이죠. 능히 모든 것에 넘치도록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의 말씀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또 에베소 6장에도 18절의 말씀 보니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을 보면 그의 삶 가운데 실수도 있었고 또 잘못도 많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나 다윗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평가하기를 내 마음에 드는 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하나님께 물었던 것입니다. 내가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 차서 늘 기도했던 것이죠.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복된 생각, 또 저주받을 생각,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이 귀한 믿음, 내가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그러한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늘 기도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복된 생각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복된 생각이 우리를 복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편 1편 2절의 말씀 보면 복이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복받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복된 자로 세우시고 복된 자로 인도하시고 큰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이 설교 말씀을 듣고 이런 <clears throat> 말씀들을 접할 때에 그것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가 되새김질하는 것처럼 들은 말씀을 또 묵상을 하고 또 생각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생각이 비어 있으면 그 생각에 사탄이 비집고 틈을 타고서 들어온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탄이 들어올 수 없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속에 가득 차 있으면 그 말씀의 능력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갈 때 지혜가 되고 용기가 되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믿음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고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탄을 물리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지 않았습니까? 오늘날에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지배하기 위해서 좋지 못한 생각으로, 멸망의 생각으로 우리를 아주 이끌어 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이죠. 사탄이 주는 그러한 생각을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는데 사탄의 생각과 사탄이 공격하는 것을 말씀으로 물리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많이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모르면 사탄이 공격해 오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방어할 수 없고 사탄에 대해서 공격할 수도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아야 되는데 많이 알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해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은 성령의 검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할 수 있는 대로 성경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묵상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여러 마음과 생각 속에 풍성히 담아서 사탄의 세력을 능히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것 하나님 말씀으로 물리쳐야 되는 것이고, 또 우리 말씀이 가득하게 되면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든든해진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생각을 할 때에 믿음의 생각이 우리의 모든 삶을 복된 삶으로, 복된 생각으로 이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마가복음 9장 23절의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가복음 11장 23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믿음의 생각이 우리의 삶을 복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과 여건과 우리의 모든 조건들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사도 바울은 그가 처했던 그런 상황과 그러한 모든 여건들이 좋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감옥에 갇히면서도 그가 찬송하고 기도하고 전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탄이 주는 그런 악한 생각, 할 수 없다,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의 생각으로, 귀한 믿음의 생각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복되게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도마를 보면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20장 27절을 말씀하니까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는 자가 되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믿는 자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풍성하게 은혜를 더하시고 복된 삶이 되게 인도하시고 하늘의 복된 것들로 우리에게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귀한 것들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차고 넘쳐야 되는 것이죠. 오늘의 시간에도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생각으로 가득 채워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이고, 정말로 늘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야 될 것이고, 이러한 삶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귀한 복된 생각, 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귀한 손길들이 여러분의 모든 것에 가득 채워지고 풍성해져서 여러분의 삶이 더욱더 은혜의 삶이 되고 복된 삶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